기도하면서 시작된 비전센터가 기도로 완공에 앞에 와 있습니다. 준공 예배가 다음 달 1월 12일에 있습니다. 이날 특별히 우리 교회 50주년을 기념하면서 교단 선교사 4가정을 함께 파송하는 역사적인 날을 갖기도 합니다. 교회에서 해외 선교에 후원을 하는데 교단 선교사 파송은 50년 이래 처음입니다. 특별히 교단 선교사 파송에 주역을 맡고 또 그 일을 감당하는 사람들이 올 9월에 오키나와로 우리 시니어 비전 트립 갔던 그 분들이 함께 힘을 모았습니다. 그래서 더 의미가 있습니다. 1월 12일 기다리면서 비전센터 준공도 그렇고 선교사 4가정 파송도 그렇고 요즘 제 마음이 얼마나 설레는지 모릅니다. 어제는 온 성도들이 함께 모여서 비전센터 청소를 했어요. 준공 청소로 1층부터 2층, 3층, 4층 그리고 5층 옥상까지 우리 열심히 걸레질하고 벽과 유리를 닦고 얼마나 즐거워하시는지, 제가 청소가 원래 이렇게 즐거운 거였나라고 생각할 정도로 기도하면서 비전센터가 시작됐고 기도하면서 비전센터의 완공을 바라보고 성도 한 분 한 분들이 동참했고 기도했고 헌신했고 희생했고 헌금하며 왔기에 남다른 겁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꿈을 이야기하자라는 슬로건을 걸고 온 세대가 함께 하나님을 경험하는 공간 비전센터를 지어오면서 우리는 여기까지 왔습니다. 작년 7월부터 준비했었던 일이 이제 완공에 이르게 된 겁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어제는 마침 동지였습니다. 그래서 동짓날 팥죽을 먹어야 된다고 주방부에서 우리 청소하신 분들, 교회에서 일하시는 분들 위해 팥죽을 끓였어요. 그 팥죽은 한 집사님이 우리 도네이션 하셨고 또 한국 팥이래요. 네, 음식점에서 먹는 팥은 중국 팥인데 우리 토부 식당에서 준 팥은 한국 팥이었습니다. 그래서 팥죽이 얼마나 아름답게 귀하게 보이든지 새알도 얼마나 가득 찼는지 너무나 귀했습니다. 근데 제가 팥죽을 같이 먹는데 눈치를 잘 보니까 설탕을 쳐먹는 거예요. 제가 같이 먹으면서 누구한테 물어볼 수도 없고 저는 그 팥죽의 담백함이 좋아서 먹는데 다 끝날 때쯤 마지막에 나도 한번 쳐먹어봐야겠다 그래서 팥죽에 설탕을 쳐서 먹는데 꿀맛이더라고요. 진작에 이렇게 먹을 걸. 그래서 이분들이 이렇게 처먹는구나 라고 생각을 들었습니다.
무언가를 기다리면서 소망하고 기대한다는 건 행복한 거예요. 누구 한 사람만이 아니고 온 성도가 함께 기다리는 것이 있다라는 것이 얼마나 귀하고 아름답다라는 걸 제가 봅니다. 제가 비전센터 보면서 그런 행복을 만끽합니다. 우리는 지금 주님의 탄생을 기다리는 성탄절 기다리며 준비하는 대림절 절기 속에 있습니다. 누군가를 기다린다는 것은 가슴 설레는 거예요. 특별히 크리스마스의 기다림은 더욱더 그렇습니다. 이건요, 휴가를 기다리는 차원이 아니에요. 군인이 전역을 기다리는 것, 혹은 내가 시킨 물건이 쿠팡을 통해서 전달되는 것, 그런 것과는 전혀 다릅니다. 크리스마스는 주님이 우리 가운데 오신 날이에요. 나 같은 죄인을 위해, 연약한 자를 위해, 부족하고 한없이 부족한 나를 위해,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나를 위해 직접 나 살려보겠다고 우리 구주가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날을 기다리는 날이 대림절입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예수님의 탄생을 기다리는 이 대림절 속에 대림절 선지자라고 이야기하는 이사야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은 마지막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바벨론 포로로 끌려간 지 70년이에요. 말이 70년이지 얼마나 아팠을까요? 그 노예 생활하면서 얼마나 절망스러웠고 얼마나 힘겹고 얼마나 울었을까요? 탄식으로 그들은, 그의 삶들은 멍들어 있었을 겁니다. 그러면서도 그들 마음 가운데 한켠에 두려움이 도사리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나라의 앞날이 어떻게 될까? 나는 그렇다 쳐도 우리 자녀들의 세대의 미래의 희망은 있을까? 그러면서 그들에게 가장 큰 두려움은 하나님이 자기들을 버렸다라고 하는 두려움이 너무나 컸습니다. 아픔이었어요. 한 가정의 불행과 아픔은, 두려움은 아버지의 부재입니다. 저희가 목회를 처음 시작할 때 제가 처음 일찍 담임 목회를 시작했거든요. 30대 초에 시작을 했으니까. 그때 저희 큰 아들 이삭이가 6개월이었습니다. 좀 크면 아내와 함께 새벽 예배를 다녀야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이소비가 태어난 거예요. 이소비 좀 키우고 나면 새벽 예배 함께 가겠다 그랬더니 서영이가 태어난 거예요. 한동안 새벽 예배 저 혼자 다니다가 이삭이가 초등학교 2학년 때, 뉴질랜드는 학교를 5살 때부터 가니까 그 아이가 7살 때입니다. 이소비가 5살, 서영이가 4살 때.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다 지났으니까 이렇게 설교하는 거예요. 뉴질랜드는 14살이 되어야 집에 혼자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지 않으면 법적으로 걸려요. 누군가가 형이나 누나가 있든지 뭐 슈퍼바이저가 있든지 아니면 뭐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있든지 누군가가 함께 있어야 돼요. 그런데 우리가 그것을 몰래 아내와 함께 새벽 예배를 깨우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불안하기도 했지만 믿음으로 맡겼어요. 가끔은 한 아이가 새벽에 깨어서 막 울면 세 아이들이 함께 덩달아 껴안고 울고, 그치다가 또 헝헝 울고 호 하고 울고, 이산가족 상봉이 따로 없었습니다. 그 아이들이 왜 그렇게 울었을까요? 부모의 부재입니다. 엄마가 없는 거예요. 아빠가 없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겪는 두려움의 중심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부재였습니다. 그들은 예루살렘 성전을 중심으로 살았어요. 시온성이라고 하는 그 예루살렘 성전은 하나님의 임재의 중심이었고, 그리고 그들에게는 자부심이었고 안전의 원천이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들이 철석같이 믿었던 그 예루살렘이 자기들이 죄짓고도 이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임재이기 때문에 무너질 리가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웬일입니까? 바벨론 침공으로 말미암아 예루살렘은 무너져 버렸고 처절하게 짓밟혔고 자기들은 포로로 끌려왔고 성전에서 그렇게 귀하게 쓰여던 기물들이 예루살렘에게 다, 바벨론에게 다 뺏겨버렸습니다. 철저히 믿었던 예루살렘이 불타고 울타리가 맹신했었던 그 믿음의 안전의 울타리가 처절하게 무너지고 나니까 그들 마음 가운데 두려움이 엄습해 온 거예요. 가장 큰 두려움은 하나님이 그들을 떠났다는 거였습니다. 요즘 여러분은 무엇을 두려워하고 사십니까? 무엇이 두려워서 밤잠을 설칩니까? 그것이 무엇이기에 가슴이 두근거리고 그것이 무엇이기에 근심의 한숨을 쉽니까? 그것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삶에는 다양한 형태의 두려움이 있습니다. 가장 원초적인 두려움은요, 죽음입니다. 죽음이 그렇게 두려운 거예요. 누군가가 병원에서 검사를 받고 나니까 검사 결과가 참담한 거예요. 두려운 거예요. 이건 누구나 가지고 있는 존재론적인 두려움입니다. 이건 누구나 예외가 없습니다. 누군가는 관계의 두려움도 있어요. 부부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 친구의 관계. 이거 끊어지면 어떡하지? 인정받지 못하는 그러면 어떡하지? 라고 하는 두려움이 있습니다. 사회생활에서 소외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두려움이 있어요. 아이들 키워가면서 참 많은 것들을 경험하게 되는데요. 큰아이 7살 때 교회 갔다 오면서 뜬금없이 이 아이가 그런 얘기하는 거예요. 아빠, 이번에 신발을 사게 되면 자기는 그 뉴질랜드의 레벨이라고 하는 스포츠 그 브랜드를 파는 그 가게가 있습니다. 나이키, 뭐 퓨라, 아디다스, 뉴 밸런스, 뭐 기타 등등의 유명 메이커들을 파는데 거기 가서 신발을 사겠대요. 그 전까지만 해도 저희는 그 뉴질랜드 흔하디 흔한, 한국으로 보면 그 시장표, 나이키가 아니라 나이스 이런 걸 사준 거였거든요. 근데 이 아이가 5살 때 한국을 방문하고 돌아왔어요. 아이가 변한 거예요. 그리고 학교 다니면서 친구들이 신고 다니는 그 신발 자기도 신겠다는 겁니다. 물론 그 신발 좋아 보이기도 하지만 그 아이 마음 가운데 왠지 그 신발을 신지 않으면 생기는 소외감의 그 두려움이 더 크지 않았을까. 이건 애나 어른이나 가지고 있는 그 두려움은 동일합니다. 관계의 두려움. 그런가 하면 우리에게는요, 실패의 두려움도 있어요. 이번에 이거 안 되면 안 되는데, 반드시 이번에는 합격해야 되는데, 이번에는 꼭 이것이 돼야 되는데, 이 시험 떨어지면 안 되는데, 이 사업 전부 다 미뤘는데 이거 잘 돼야 되는데, 안 되면 어떡하지? 라고 하는 두려움이 또 우리 안에 있고, 그것이 우리로 하여금 밤잠을 자지 못하게 합니다. 그런가 하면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 있어요. 앞으로 세상이 어떻게 변할지, 한국 사회에 갑자기 12월에 터졌던 일련의 그 사건으로 많은 사람들이 더 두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예전에는 소위 전문가라고 하는 사람들이 진단을 했고, 그리고 미래의 평을 내놓았고, 그것에 대한 신빙성이 있었고 어느 정도는 맞았거든요. 그런데 어떤 시점에서부터인가 빗나가기 시작했고 맞질 않았고, 소위 전문가요 박박사라고 하는 사람들이 나와서 세상을 진단하는데 부끄러울 정도로 빗나가더라. 그러면서 미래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이 더 커진 것이 사실입니다. 이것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네의 현실입니다. 분명한 것은 눈에 보이는 그 어떤 것이 우리 안에 있는 두려움을 제거해 줄 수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세상에 안전한 곳이 있던가요? 세상에 확실한 곳이 있습니까? 세상에 두 다리 다 쭉 뻗고 아무런 문제, 근심 없이 살 수 있는 곳이 있습니까? 그런 곳이 있으면 저도 좀 소개해 주십시오. 그런 곳은 없습니다.
세상 그 어떤 것으로 두려움을 해결해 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그 두려움을 해결해 보려고 보험에 듭니다. 그래서 보험회사가 잘 돼요. 두려움의 발로죠. 우리 교회도 보험회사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가 그분들에게 뭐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예, 보험 많이 드십시오. 그분들에게 특별히 더 드십시오. 그래서 그분들 잘 되게. 그런데요, 지난번 뉴스에 보니까 그 큰 보험회사도 부도가 나더라고요. 믿을 수 있는 곳이 있을까요? 사실 이 설교를 준비하고 이 설교를 하면서도 두려움이 앞섭니다. 두려워하지 말자라고 얘기하는데 생각하니까 두려운 거예요. 그 말을 듣는데 더 두려운 거예요. 두려움은 실체도 없어요. 보이는 것도 없어요. 다가오는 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를 두렵게 하고 그 두려움이 심해지면 정서적인 장애도 와요. 그러면서 중독에 빠지기도 합니다. 두려움의 스트레스를 풀려고 전에는 하지도 않았던 일들을 하기 시작해요. 도박을 한다든지 포르노에 심취한다든지 먹지도 않았던 끊었던 술을 손을 댄다든지 담배를 피운다든지. 아니, 되게 조용하고 그렇게 안 생긴 사람이 유튜브에서 격투기를 보고 앉아있고, 그거 먹지도 다 못할 것 같은데 한상 차려놓고 그 다 먹고 있는 먹방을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보고 있는, 심취하고 있는 우리. 두려움은 바로 다루지 않으면 사람을 위축시키고 무기력증에 빠지고 판단을 흐리게 하고 우리의 삶의 끈을 놓게 만들고 정상적인 삶을 살지 못하게 만드는 것이 사실입니다. 두려움 때문에 불면증이 생기고 두려움 때문에 강박증이 생기고 불안한 거예요. 그래서 내 침대 밖을 나가지 못하는 거예요. 두려운 거예요. 다른 어떤 게 없는데 문 밖에 나가지 못하는 거예요. 두려운 거예요. 차를 타지 못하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로 하여금 그렇게 어렵게 만듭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 엘라 골짜기에서 블레셋의 장군 골리앗이 거의 3m 되는 그 키에 맷집은 얼마나 큰지 호령을 하면서 이스라엘을 욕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저주하는데 이스라엘의 군대들이 벌벌벌 떨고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위대한 장수가 없었습니까? 아니요. 이스라엘 안에서도 위대한 장수, 이름만 대면 알 수 있는 사람들이 즐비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아무런 힘을 쓸 수 없게 만들었던 두려움, 그 말 하나의 이야기. 여러분, 두려움을 우리의 삶에 그냥 두면요, 우리의 삶이 망가지게 되고 파괴됩니다. 그렇다면 이 두려움은 어디에서 오는 걸까요? 실체도 없고 모양도 없고 이 두려움은 어디에서 오는 걸까요? 사람들은 착각합니다. 내가 돈이 좀 떨어지면, 힘이 좀 없으면, 혹은 내가 능력이 없으면 두려워할 것 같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두려움은요, 죄를 짓고 난 후에 왔습니다. 그 두려움의 직접적인 원인은 죄입니다. 죄는 인간을 두려움으로 살게 해요. 죄는 우리에게 두려움을 줍니다. 창세기에 아담과 하와가 죄 짓는 순간 하나님의 낯을 피해서 도망했습니다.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불렀던 그 하나님의 음성에 피했습니다. 도망했습니다. 두려움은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았다라고 하는 자기만의 감정이에요. 70년간 바벨론 포로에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려웠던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런 두려움 속에 살았었던 그들에게 하나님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외치고 있는 겁니다. 9절 말씀입니다. 아름다운 소식을 시온에 전하는 이여, 너는 높은 산에 오르라. 아름다운 소식을 예루살렘에 전하는 자여, 너는 힘써 소리를 높이라. 두려워하지 말고 소리를 높여 유다의 성읍들에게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을 보라. 아름다운 소식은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오신다는 거예요. 포로에서 너희가 놓임을 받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면서 얘기합니다. 너희의 하나님을 보라. 무슨 이야기합니까? 보아라, 너희의 하나님이시라. 그들 마음 가운데, 그들 안에 하나님이 우리를 떠났기 때문에 우리가 포로 되었고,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떠났기 때문에 그렇게 믿었던 안전의 원천이었던 예루살렘이 무너진 줄 알았는데 그것이 아니라 보아라, 하나님이시다, 너희의 하나님이시라고 외치는 선지자들의 이야기를 듣습니다. 아름다운 소식을 시온에 전하라고 얘기해요. 절망에 빠진 70년간 포로 생활했었던 그들, 수치와 아픔과 절망과 두려움에 가득 찬 사람들에게 높은 곳에 올라가서 힘차게 외치라고 이야기합니다. 너희의 하나님을 보라. 하나님이 너희를 다스리시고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고 너희를 통치하신다라는 그 소식을 하나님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위로와 회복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장차 예루살렘 성이 회복될 것이고 회복된 성으로 사람들이 모아질 것이고 그 회복된 시온 예루살렘으로 사람들이 모이며 예전과 같이 변할 거다라고 하는 희망을 전합니다. 그 아버지의 부재에 빠졌던 그들에게 너희에게 아버지가 계시고 그 아버지가 너희에게 오시고 그 아버지가 너희를 위로하시고 너희를 만지시고 너희를 치유하시고 너희를 돌아오게 하시고 너희를 해방케 하신다라고 하는 주 다스리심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예언자들이 발길이 바빠지기 시작했어요. 바벨론에서부터 시온까지, 그리고 온 유다 전역을 거쳐서 복음을 전합니다. 10절과 11절입니다. 보라, 주 여호와께서 장차 강한 자로 임하실 것이요 친히 그의 팔로 다스릴 것이라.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의 앞에 있으며 그는 목자같이 양떼를 먹이시며 어린 양을 그 팔로 모아 품에 안으시며 젖먹이는 암컷들을 온순히 인도하시리로다. 아멘. 하나님은 어떻게 임합니까? 우리 하나님은 강한 자로 오십니다. 강한 팔로 그들을 다스리시며 능력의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출애굽시킬 때 바로와 애굽에 내리셨던 10가지 재앙으로 애굽이 애굽을 다스린다고 했던, 아니 애굽이 믿었던 10가지 신들을 물리치시고 강권적으로 그들을 빼내셨습니다. 홍해를 마른 땅으로 건너게 하셨고, 광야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이셨고, 반석을 치자 물이 쏟아졌고, 밤에는 너무나 추우니까 불기둥으로, 낮에는 너무나 더우니까 구름기둥으로 그들을 인도해내셨던 하나님. 오늘 본문에 보니까 하나님이 목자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양으로 비유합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구약의 시편 23편, 다윗이 외치는 아름다운 양들을 위해 헌신적이고 희생적인 목자에 대한 이야기. 시편 23편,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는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자기 이름을 위하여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그러면서 4절에 말씀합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닌다는 것은 죽음의 길을 걷는다는 뜻입니다. 아니, 내가 하나님을 열심히 믿으면 그 죽음의 골짜기를 가지 말게 하셔야죠. 그런데 우리 하나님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내가 하나님 열심히 믿으면 그 죽음의 골짜기에서 나를 건져주셔야지 라고 생각하는데 우리 하나님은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런 상황에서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어려움을 건져주는 것이 좋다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상황은 수없이 많고 다양하게 밀려오지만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면 문제가 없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실 때 우리는 그 모든 문제에서 벗어나게 되는 줄도 믿습니다. 여러분, 요셉의 생애를 보십시오. 정말 고난의 연속이었습니다. 아픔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요셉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요셉의 생애에 대해서 창세기 39장 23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계셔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었다고 얘기합니다. 요셉이 당한 삶에 대한 성경의 통찰은 우리와 달라요. 그가 형통한 자가 되었다라고 얘기합니다. 형통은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일이 잘 풀리는 얘기가 아닙니다. 성경적으로 보면 형통은 하나님이 함께 하심입니다. 왜 이것이 중요할까요? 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이 중요할까요? 고난 중에, 어려움 중에, 아픔 중에, 병 속에서도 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이 중요할까요? 우리가 하나님이 함께 계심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게 될 때 우리 안에 있는 두려움은 떠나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는 외치는 겁니다. 보라, 너희의 하나님이라. 너희의 하나님을 보라고 외치는 겁니다. 왜 우리가 두렵습니까? 돈이 없어서가 아니라니까요. 용기가 없어서가 아니라니까요. 능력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왜 우리가 두렵습니까? 믿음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자녀의 문제, 생존의 문제, 사업의 문제, 진로의 문제, 직장의 문제, 현실의 문제, 그거 그냥 바라보면 절망할 수밖에 없고 두려움이 몰려오지만, 현실은 늘상 문제가 많고 불안정하지만 미래도 다름이 없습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맡길 때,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믿음으로 기도하며 나아갈 때 우리의 두려움은 사라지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우리가 현실에 대해서 두려워하면 우리는 현실에 무릎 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음으로 살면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예수님이 탄생하시는 성탄절을 기다리는 대림절에 우리가 취해야 될 자세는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는 거예요. 지금까지 두려워서 세상에 무릎을 꿇었고 유력한 자에게 무릎을 꿇었다면, 이제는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그 예수님께, 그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며 보아라 너희의 하나님이라. 그분의 음성을 듣는 거예요. 그분을 바라볼 때 그분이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를 다스리시는데, 그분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요, 그분은 강한 팔을 가지고 계신 분이요, 그분이 우리를 다스리시기에 우리 안에 눈물이 없고 아픔이 없고 절망이 없고 걱정하지 않는 삶, 믿음으로 살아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주님 다스려 주옵소서. 주님 다스려 주옵소서. 주님의 우리 삶에 들어오셔서 통치하실 때 우리 안에 절망은 떠나가고 눈물은 떠나가고 두려움은 떠나가게 될 줄 믿습니다. 주님이 다스리는 삶이 되면 우리에게 있는 두려움은 사라지게 되고 주님의 진정한 평화, 우리가 주일마다 인사하는 샬롬의 평화, 여러분, 대림절은 그 주님의 평화를 전하는 날이에요. 대림절은 평화의 절기입니다. 이 땅은 평화가 없어요. 평화를 그렇게 원하지만 이상하리만큼 평화가 없는 시대, 사람들 안에 평화는 평강의 왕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올 때 비로소 우리의 삶에 이 시대의 평화는 도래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의 누가는 크리스마스의 메시지를 이렇게 전해요. 누가복음 2장 13절 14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아멘. 대림절은 하나님의 샬롬이 구체적으로 우리 가운데 다가오고 우리의 삶에 다가오고 우리가 사는 세상에 그대로 실제적으로 구현되는 절기입니다. 우리도 선지자처럼 아름다운 소식을 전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 평강의 왕이 오심으로 우리 안에 두려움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샬롬입니다. 평화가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세상은 변하지 않을지 모르지만 환경과 여건은 그대로 눈물 날지 모르지만 주님이 우리 가운데 오실 때 우리는 평화할 줄 믿고 두려움은 사라질 줄 믿습니다. 그날이 대림절이에요. 올 12월 들어와서 한국 사회가 더 두렵게 됐습니다. 실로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참 많아졌습니다. 이때 우리는 믿음으로 고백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이 세상을 누가 다스리십니까? 성경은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너희의 하나님을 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